여기가 제로의 궤적 할 때 처음 밖으로 나왔던 거리였지. 그럼 출발하자. 환수의 정보가 있었던 건 가도 변두리인 늪지대였지. 일단 플레토 주인님에게서 이전에 나타났던 환수의 데이터도 받았습니다. 맞아, 저런 식이었지. 입 짝짝 벌어지고. 랜디 선배와 싸웠던 식충식물 같은 환수인가? 호숫가 세일을 생각하면 똑같은 환수일 거라는 보장은 없겠는걸. 그래, 방심할 순 없겠어. 이대로 가도를 따라 쭉 직진하면 될 것 같아. 이 바이크라면 목적지까지 오래 걸리진 않을 테지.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오늘 안에 정리하죠. 일단 가도 주변 상황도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럼 출발 진행이군요. 갈림길인가 보군요. 그래, 분명 왼쪽 길은 북상하면 농촌이 있었지. 유나씨? 아, 네. 아르모리카 마을이죠. 신선한 야채랑 특산 꿀로 유명해요. 뭐, 이번에는 유감스럽지만 들릴 시간은 없겠구나. 목적지인 늪지대는 분명 탱그램문 방면이었던가? 예, 지도에 따르면 조금 더 진행하다 오른쪽으로 꺾어야 하는 듯합니다. 이대로 전진하죠. 유나? 어, 저건 뭐가 또 공사 중인데. 뭐야 저게? 뭐냐니, 저게 탱그램문 아니야? 상상했던 것보다 규모가 큰걸? 무슨 공사라도 하는 것 같은데. 몰라 저런 거. 왜 문이 있었던 곳에 저런 게 있는데? 공화국 방면 국경문의 대규모 개축 정보대로군요. 완성 후에는 갈레리아 요새에 육박할 규모가 될 거라 들었습니다만. 뭐라고? 그 제국 최대 규모의 요새에 필적할 거라고. 유나가 모르는 걸 보니 최근 수개월 안에 진행되었나 보군. 보안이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시찰단 방문과도 관계가 있나? 정말이지 대체 뭐람. 남의 고향에서 멋대로 저런 짓을. 유나. 생각하는 바는 있겠지만 지금은 특무활동을 우선하자. 환수가 출현한 늪지대도 저 너머 오른편이었지? 예. 저 선로를 빠져나가면 목적지인 늪지대가 나온 듯합니다. 갈까요, 유나씨? 응, 알았어. 일일이 침울할 때가 아니야. 지금은 열심히 해야지. 도착한 것 같다. 조용한 곳이군. 응, 보트 대여소도 있고 낚시꾼들이 가끔 이용하나봐. 환수의 구체적인 목격 지점은 확인했고. 저 울타리 너머였지? 예, 요청서에 따르면 저 목책 너머 지점이로군요. 잠겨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보트 대여소에서 관리하는 거 아닐까? 누가 있을지도 모르니 들여다보자. 조공사단이 있었지, 전에는. 지금은 어떻게 쓸라나? 아지트로 썼던 데가 여길 텐데. 실례합니다. 누구 안 계십니까?
おや？やあ、またお客さんかな。
아, 맞네. 또 서브.
あれ、よく見たらリン君じゃないか。あはは、久しぶりだね。
혹시 이분도? 그래, 토르즈의 동창이야. 케네스 레이크로드. 희한한 걸 설마 클로스벨에서 만날 줄이야. 무사히 교관이 되었다 들었는데 그쪽이 제자들이려나? 나는 케네스 레이크로드야. 잘 부탁해. 잘 부탁드립니다. 레이크로드. 혹시 낚시용품으로 유명한... 그래, 크로트는 알고 있었구나. 그 레이크로드사의 둘째 도련님이야. 저번에 서덜랜드에서 만난 애너벨 씨와 같은 낚시형제 클럽 멤버기도 하지. 그분 말인가요? 들었어. 애너벨 씨랑도 우연히 다시 만났다면서? 역시 낚시꾼끼리 인연이 있다고나 할까, 서로 끌어당긴 운명일지도. 하하, 그럴지도 모르지.
그런데 설마 케네스가 크로스벨까지 와 있었을 줄이야. 게다가 이런 보트 대여소에서 역시 예상도 못했어. 실은 전에 내 형이 머물렀었거든. 조금 흥미가 생기길래. 낚시 형제 클럽과 조공사단이 일생일대의 대승부를 겨룬 땅이라며 낚시꾼들 사이에선 화제야. 그랬었지. 벽의 궤적에서 서브 퀘스트로. 그러고 보니 한때 동쪽거리 지부의 간판이 바뀌곤 했던 것 같은. 낚시꾼의 세계에도 여러가지 있군요. 그러고 보니 너희는 어쩌다 여기로 왔어? 혹시 너희도 뭔가 조사로 온 거야? 그래, 실은... 잠깐, 너희도?
おや、お客さんかな？
분명 마을에서 봤던... 미안하군. 대화를 방해했나? 괜찮아요. 루그만 씨는 이제부터 외출하십니까? 그래, 필드 워크의 연속이지. 역시 그 이상한 식물이 영 마음에 걸려서 말이야. 식물이라니 설마 혹시 심홍색 꽃 말씀이십니까? 어떻게 그걸... 그 똑같은 교복을 보니 제국의 학교 관계자인 모양이군. 자네들은 누구지? 소개가 늦었습니다. 저희는 토르즈 사관학교 제2분교 소속 멤버들입니다. 그런가, 그 토르즈에 분교가 신설되었다는 이야기는 들었네만. 아, 실례. 나도 자기소개를 해야겠군. 루그만 교수. 뉘신지.
私はルーグマン。とある大学で客員教授をしていてね。いろいろと興味深い話ができそうだ。もしよければ聞かせてもらえないか。
그럼 그 제국학원 수레서 교편을... 학원 수련도 학술원. 그래. 전공은 지질학이라네. 교육자 중 한 사람이라는 의미론 자네와 동업자가 되려나? 그 유명한 잿빛 기사가 교관을 맡고 있는 줄은 몰랐네만. 송구합니다. 그럼 크로스벨에서의 체류는 그 일환이란 말씀이시군요. 그래, 휴가 겸 지질분포 데이터 수집차 왔지. 정신없이 주내를 한 바퀴 돌고 있자니 눈 깜짝할 사이 일정을 다 써버려서 말이야. 이렇게 황급히 마지막 조사 지점에 온 걸세. 각지의 수질 이야기랑 여러가지 흥미로운 이야기도 해주셨어. 과연 뼛속까지 필드워커이신 모양이군요.
저기 학술론이란 게 그렇게 유명한 대학이야? 아주 유명하지. 제국 아카데미즘의 최고봉이라고까지 불리는 곳이야. 고명한 학자와 연구자도 많이 배출하고 있다던가요? 그래, 셀 수 없을 정도지. 그리고 분명 기데온, G라고 불렸던 그자가 일찍이 제작했던 대학이었지. 근데 그렇게 굉장한 대학의 교수님이시라면 결국 유명한 선생님이시겠네요. 아니, 그렇진 않아. 보잘것없는 객원교수 신분이라서. 나로선 오히려 자네들의 특무활동 쪽이 더 흥미로운걸. 사관학교로서도 이례적이지만 설마 그꽃이 환수라는 것과 관계가 있다는 사실까지 밝혀낼 줄이야. 예, 아직 단정은 할 수 없습니다만. 심홍색 꽃, 이 늪지대 안쪽에서 보신 거죠? 그래, 오늘 오전 중에 지질조사차 갔을 때 봤지. 난 식물학자는 아니지만 낯선 형상과 어슴푸레하게 빛난 모습이 아무래도 신경이 쓰여서 말이야. 토양의 성질과도 관계가 있을지 모르니 다시 한번 조사로 가려던 참일세. 이 늪지대에도 그 꽃이 피어 있었다니. 환수의 인과관계 갈수록 깊어지는군요. 그래, 역시 우리가 조사하러 가야겠어. 루그만 교수님, 환수의 위험성은 설명한 대로입니다. 이 뒤에 조사는 저희에게 맡겨주시지 않겠습니까? 어쩔 수 없겠지. 아무래도 너무 위험할 테니까. 만일 꽃을 구하게 되거든 내게도 조금 나눠주지 않겠나? 제도에 있는 식물학자 친구에게 보여주면 뭔가 알지도 모르니. 그건 아니요. 현 시점에선 위험하다고 봅니다. 가급적이면 포기해 주셨으면 합니다만. 그것도 그런가. 운반 중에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큰일일 테고. 케네스군, 열쇠는 그들에게 주도록 하게. 예, 알겠습니다. 그럼 린, 이걸 받아. 목책의 열쇠를 획득. 그 열쇠가 있으면 늪지대로 갈 수 있어. 부디 조심해. 그래, 고맙다 케네스. 다들 준비는 됐고? 당연하죠. 바로 가도록 하죠.
목축 열쇠를 사용. 좋아, 열렸군. 당장 조사를 시작해야지. 심홍색 꽃이 있었던 건 늪지대 안쪽이었지. 신중하게 진행하죠. 쬐깐하게 보이긴 하네. 여기가 2년 전에 환수가 나타났던 곳인가 보군. 어쩐지 엄청나게 분위기가 그럴듯한데요. 심홍색 꽃 어디선가 봤다 하던데 우선 찾아보죠. 아니, 바로 앞에 있구만. 저거를 왜 못 보는데.
教官、あ
よし、見つけたか。総員、気を抜くなよ。
있다. 조금 작지만. 그럼 나타나질 않네요. 심홍색 꽃 반드시 환수가 출현한다는 징후라고는 할 수 없다는 건가? 반드가는 뭐야? 확실히 독립국대도 꽤 여기저기 피었으니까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건 그것대로 다행이겠지. 만일 위에 그 심홍색 꽃도 채취해서.
<laughs> どうやら足りないみたいだね。
今のは。
れ。男の子の声。リン教官。
ああ。トールズ士官学院第二分校7組特務課の者だ。何者だ、名乗ってもらおうか。
<laughs> はじめまして。名乗ってもいいんだけど、ここじゃさすがにギャラリーが足りないかな。
どこからだ。
でもせっかくだからちょっと見せてもらおうかな。ブルブランたちを退けた7組と灰色の騎士の力をね。
何？
霊的な力。
霊脈の活性化。みんな気をつけろ。
이번엔 어떻게 생긴 친구냐? 처음 보는 타입이네. 일그러진 요 목몰들이야. 입이 몇 개야?
確かに聞いたように植物型みたいだが。
形状が違う上にさすがに巨大すぎるのでは。
ここは安全策を取る。来い、灰の鬼神。
それは後で見せてほしいな。
何これ。霊的な障壁。
<laughs> 思念波を遮断できる結界さ。そこまでの強度じゃないけど、鬼神の助けは呼べないよ。
なるほどな。つながりを感じないわけだ。だったら仕方ない。全力で行かせてもらおうか。
リン教官。あの時の。
教官が自らに課している風。
新規合一。
教官。
これが。
いい感じじゃないか。それじゃあ見せてごらんよ、君自身の鬼の力をね。
7組総員、迎撃準備。全力で目標を撃破するぞ。
イエスサー。
強敵だ、気をつけろ。
行くぞ。明鏡止水、我が太刀は聖。見えた。うわー！さあ、灰の太刀、滅よ。
これでなんとか。
リン教官。教官、どうしたんですか？力の暴走です。このままでは。
そういうことか。
<laughs> 灰色の騎士ならぬ灰色の鬼ってところかな。
どこまでいけるかもうちょっと見せておくれよ。 <laughs> うまく誘導すればもう一体くらいは呼べそうだし。さーて、何が現れるかは。
そこまでです。
え？
いいわ、エマ。思いっきりやりなさい。
アウルムヘデラ来たよ。
あ、綺麗。しっかりしなさい。力を安定させるわ。
猫が喋った。
はあ、あなた方でしたか。
すまない。しかし絶妙なタイミングだな。
ええ、喋ってないで心を落ち着けなさい。
<laughs> 邪魔されちゃったか。今の結界を破壊した力、あの人かと思っちゃったけど。
やっぱり姉さんもこの地にいるんですね。結社の執行者、おとなしく姿を見せてください。
<laughs> それは今後のお楽しみということで。そう待たせないから楽しみにするといい。じゃあね。
炎の幻術。
私たちの術とは系統が違うみたいね。リン教官。大丈夫なんですか？
ああ、心配かけてすまない。バリマールを封じられるとは、俺もちょっと迂闊だったな。
はあ。もう、そういう問題じゃないでしょ。
どうか無理はしないでください。
思った以上に慕われてるみたいじゃない？
助かったよ。よくあの結界を壊してくれた。それにセリーヌも抑えてくれてありがとうな。
大したことはしていません。でも新たに教わった術が役に立ってくれました。
ふふん。せいぜい恩に来なさいよね。
やっと、やっと会えましたね、リンさん。
ああ、久しぶりだ、エマ。